세션 애트리뷰트 설정입니다. HTTP는 상태 없는 프로토콜입니다. Stateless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즉, 웹브라우저가 HTTP 요청을 하면 웹서버는 요청된 웹 리소스를 반환하고 연결을 즉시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다시 웹브라우저가 HTTP 요청을 할 때 웹브라우저의 이전 요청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이 정보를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태 없다고 하는 말은 요청에 의해서 생성된 정보를 유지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HTTP 상태 없는 프로토콜은 지금까지 우리 작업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우리의 주문 예제 시스템에서 주문을 처리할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주문 처리 과정은 이와 같이 UML로 작성된 시퀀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시퀀스 다이어그램에서 맨 처음에 사용자가 웹브라우저에서 제품 주문 요청을 하면 웹서버는 새로운 주문 정보를 생성하고 웹서버에 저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요청 시에 이 정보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웹서버 어딘가에는 이 주문 정보가 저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객 조회 화면을 웹브라우저로 전송하면 웹브라우저는 고객 조회 화면을 화면에 표시하게 됩니다. 다음에 사용자가 고객 이름을 입력하고 고객 조회 요청을 하게 되면 웹서버는 요청된 이름을 갖는 고객 목록 화면을 웹브라우저로 전송을 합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는 고객 목록 화면을 화면에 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고객을 선택을 해서 고객 선택 요청을 하면 그러면 웹서버는 선택된 고객에 대한 정보를 앞에서 생성한 주문 정보에 추가하고 웹서버에 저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요청 시에 이 정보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품 선택 화면을 웹브라우저로 전송하면 웹브라우저는 제품 선택 화면을 화면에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반복해서 제품을 선택하고 장바구니에 추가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제품 선택 화면에서 제품을 선택을 하고 수량을 입력한 후에 장바구니 추가 요청을 하면 웹서버는 이 주문 항목도 주문 정보에 추가하고 웹서버에 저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요청 시에 이 정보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주문 항목이 포함된 장바구니 화면을 웹브라우저로 전송하고 웹브라우저는 장바구니 화면을 화면에 표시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한 후에 사용자가 주문 확인 요청을 하면은 웹서버는 웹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주문 정보를 사용을 해서 고객 정보와 주문 항목을 포함하는 주문 확인 화면을 구성하고 웹브라우저로 전송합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는 주문 확인 화면을 화면에 표시합니다. 이제 사용자가 주문 요청을 하면 웹서버는 웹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주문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서 주문 처리를 완료하고 주문 완료 화면을 웹브라우저에게 전송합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는 주문 완료 화면을 화면에 표시합니다. 이와 같은 주문 처리 과정에서 주문 정보 생성과 고객 정보 저장, 주문 항목 저장에서는 각각 주문 정보와 고객 정보, 주문 항목 정보를 웹서버에 임시로 저장해야 됩니다. 이와 같은 정보를 상태, 즉 state라고 합니다. 하지만 웹서버는 기본적으로 상태 없는 프로토콜로 웹브라우저와 통신하기 때문에 상태를 저장하지 않으면 각각 다음 요청에서 해당 상태 정보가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사용자가 웹브라우저로 웹서버에 접속을 해서 제품 주문 요청을 하고 주문 완료 화면 표시까지의 과정을 여러 요청이 연결된 하나의 흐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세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션 동안에 계속해서 유지해야 할 상태 정보는 웹서버의 세션 안에 저장되고 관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세션이 끝나면 세션에 유지되었던 상태 정보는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지속적인 저장소에 저장돼서 나중에 해당 정보가 필요할 때 다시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션에 유지되었던 상태 정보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프레임워크에서 세션의 정보를 저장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2장 스프링 프레임워크 핵심 기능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scope annotation으로 세션 영역 안에 스프링 bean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세션 영역 안에 스프링 bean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scope value equal session을 지정해서 session bean 타입의 session bean Spring bean이 세션 영역 안에 생성이 됩니다. 다음에는 모델 객체의 add attribute method를 사용해서 session bean attribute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우에는 모델 객체를 스프링 bean으로 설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세션의 정보를 저장하는 두 번째 방법은 HTTP 세션 객체를 직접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HTTP 세션 타입에 매개 변수를 추가해서 HTTP 세션 객체를 받습니다. 그리고 HTTP 세션 객체에 setAttribute method를 호출해서 세션 객체에 attribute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청 handler method에서 HTTP 세션 객체로 생성된 세션 attribute를 매개 변수를 받을 때는 이처럼 session attribute annotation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예에서 order, create order URL로 요청된 HTTP get method 요청해서 helper 클래스의 get order method로 생성된 order 객체를 HTTP session 객체에 set attribute method를 사용을 해서 order attribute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order, show order URL로 HTTP get 요청을 할 때 세션 객체에 저장된 order attribute 값을 읽어서 모델 객체의 order attribute에 저장하고 show order JSP에서 해당 주문 정보를 출력합니다. 그래서 order attribute에서 customer 이름과 주문 일자를 출력하고 order attribute에 저장된 주문 항목 목록에서 하나씩 읽어와서 해당 주문 항목의 제품 이름과 제품 가격 그리고 주문 수량을 출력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면 주문 생성 하이퍼링크를 클릭할 때 주문이 생성이 되고 주문 조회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주문 정보를 출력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Session Attributes annotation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코드의 예와 같이 컨트롤러 클래스에 Session Attributes annotation을 추가하고 중괄호 안에 세션에 저장할 모델 객체의 attribute를 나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청 handler method에서는 이들 세션 attribute를 이와 같이 매개 변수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session attribute annotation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객체의 add attribute method를 사용해서 attribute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와 동일한 코드를 session attributes annotation을 사용해서 작성한다면 order controller 클래스의 session attributes annotation에 세션에 저장할 order attribute를 지정을 하고 create order URL의 HTTP get method 요청 handler method에서 order session attribute에 생성된 주문 정보를 저장하고 모델 객체 add attribute method를 사용해서 order attribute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show order HTTP get method handler에서 order session attribute에 저장된 정보를 읽어서 모델 객체의 order attribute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매개 변수에 session attribute annotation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면 주문을 생성하고 주문을 조회하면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